비슷하겠죠? 일단 녹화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렇게 됐다. Let's go. 레기 피자디스.
This is Maud.
신경 써. 피자디스 피자 파. 진짜 총알 택시 왔어요.
Dude, I love that car.
아, 이거 뭐, 어떻게 돼? 뭐야? 아이, 또 재활용이네. 뭐야? 피자디스. 피자를 싫어하는 거죠? 아, 뭐래? 배달 5번 모두 성공적으로 완료하면 페가시 피자보이 거래 가격이 잠금 해제됩니다. 어떻게? 가만히 있어? 아! 내리면 어떻게 돼? 에이. 시대가 어느 시대에 이런 오토바이 있다고 해서? Oh yes! 오, 고객에게 따끈한 아니요, 어디가? 따끈한 피자를 배달하고 팁을 받으십시오. 아유, 팁 문화. 아유, 어려져갖고. 오케이. 피자 디스. 피자 디스. 피자. 어떻게 봐요? 고객 같은 소리 하고 있네. 고객이면 다야, 어? 우리도 인권 있어. What the? 응? 두두두두? 톡! <laughs> What the? 어딘데? 어디? 올라가대? 아, 여기. 똑똑똑. It's pizza time! 맛있겠다. 온기. 그거 있지 않나? 이거 오토바이 배기구에다가 호스 연결해가지고, 잠깐만. 호스 연결해가지고 여기 이 배달통 밑에 연기로 채우면은 데워지지 않나? 뭐 그런 거 있지 않나요? 그런 거? 그런 기능? 톡! 왜 다 오토바이야? 빠라바라바라 밤밤밤밤밤밤밤밤 올라가대? 아니죠? 뭐다? 아! 아! 야! 어!
아니, 아니, 뭐야? 어? 뭐야? 시민이 나를 인정해줬어요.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해요. 잘 있어요. 다시 만나요. 안녕하세요. 진정한 <laughs> 배달의 민족. 아니, 옆을 내렸지? 아! 떡떡떡. 이거 호텔 아니야, 여기는? 아니, 아유. <laughs> 아니야. 윌리. 안녕, 윌리 윌리해요. 잘 있어요. 다시 만나요. 안녕하세요. 감사해. 어디야? 자, 이거 계열 잘못 세운 것 같은데, 이거? 저기 어느 정도 다 하고 갈걸. 에이. 톡! 톡! 아니, 무슨 피자를 몇 킬로 가야 되고. 아, 그럼 여기 피자 진짜 없어, 여기? 아, 진짜 얼마나 이 집이 유명했으면은 맛집으로.
You were supposed to meet me.
아니, 아우! 봐봐봐봐봐. TV 777불? 뭐야 이거? 여기서 한 3시간만 일해도 일주일, 아니 한 일주일 일할 거를 하루만 다 일하네. 와, 씨. 야, 그럼 부가티 그런 상황인데 이거? 한 5년 7년만 일하면은? 꾸준하게? 어디야? 아, 이 다음주, 아. 딕딕딕. 피자디스. 피자디스. 이거를 3년 전에 추가했었어, 이런 컨텐츠를. 야, 이거 왜 이렇게 멀어, 이거? 뭐야? 아, 참.
Mama.
톡!
What's happening?
피자.
Asshole!
우후!
오! 이렇게 멀어. 피자 대 피자 파워. 안녕하세요. 오, 감사해요. 잠깐만, 저거 레스터 집 아니야? 레스터? 저 레스터 나오나? 아, 레스터 집까지 아니네. Yes. 경찰이 지금 돈이 없어가지고 지금 배달하고 있어. 똑똑똑. 피자 데스노트? What? 뭐 이거 왜 어? 왜 얼굴이 안 나와? 야, 무슨 TV 300불이야? 뭐야 이거? 보수? 어? 쿵쾅 쿵쾅. 아니 무슨 팁을 330만원이나 줘? 뭐야 이거? 에이 뽀뽀. 어? 경찰이 배달의 민족 운전자 잡나 지금. 안돼 오지마. 너, what?
어? 아, 또, 뭐야, 또 핀 또 왜 이래, 이거?
경찰, 경찰. 나의 분신술이지.
어? 아, 또 핀 있어. 좀 이상한데, 이거?
Yes. 뭐 이거?
어, 저거 체포하시네?
어? 아이고, 왔다. 어! 어딜? 아, 자, 피자디스. 아이야. 피자디스. 분신술. 어휴. 뭐야, 어딘가. 뭐야, 이거 오토바이 그것도 돼? 더블 클러칭 해야 되나? 되네? 오지마! 어! Nice EMP? 시간 없다. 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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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오지마! 시간이 없어! 어! 저 왜 이렇게 멀어? 아이, 참. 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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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윌리. 피자가 식는다! 와우.
어! 어? 아니, 지금 미션하고 있는데. 야, 이거 왜 이렇게 멀어, 이거. 아. 이거 안 되겠는데? 이거 왜 안 뛰어? 지겨워네. 이거 잘못 샀겠어. 아. 저기, 그니까 저기 갔다가, 아니, 아유, 진짜. 아니, 이 어떻게 너무 느려, 이거. 두두두두두두두. 조용해. What the? 이거 잘하면 되겠는데, 이거? 단단단단단단단 단단단단단. 다 왔어. 어! 나와 이 됐다. 어!
You saw me!
자.
어? 자본자 레이드 사, 어?
응. 그래 뭐 끝이야 이게?
뭐 저거 그냥
끝?
Hey, I'm digging your car.
끝.
뭐야 이게?
그래서 F 그냥 그거 이게 누르면
에헴 에헴 에헴. 어! 어! 경찰차 맞추려다가 어!
<laughs> 오토바이.
너, 뭐야?
어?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어! 아니, 아!
호호.
어허. 아! 아유, 다 기술 있죠. 어딨어? 빠바바바.
Morse Mutual, how can I be? I'll look into it.
아!
뭐야? 지금 안 돼? 뭐야? 어떻게 돼?
This is a grenade launcher.
Grenade launcher. 아, 이거 박살구나. 날 쏘고 가라. 타타타타타타. 뭐 이거 사인 안 나와. 뭐야? 어어어어? 언제 써?
아, 왜 다 파괴신이야, 전부 다.
님이 좋아서 그렇대요.
어, 왔다.
그래서 우리 언제 함?
지금. 오! 안 맞아? Yes! 오, 망했다. Yes! 자자자자자자. 아면 어딨어? 여기 있다.
You should call.
마틴 조용히 해. 뭔데? Nice? 네. 정말 쉽죠? 더 들어가시나 이거? 네네, nice.